네, 안녕하십니까. 자, 동신건설 계속 봐야겠죠. 자, 일단은 말씀드렸던 대로 내용들이 계속 뒤죽박죽 나오면서 반등 계속 나옵니다. 제가 이거 영상 통해서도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는데, 자, 여기 위에 지금 갭상승해서 올라갔죠. 이거, 이거 여기서 올라가고 뭐 빠진다고 해서 절대 이 이상 뭐 쭉쭉 빠지고 이러지 않습니다. 정치 테마주라는 게 사실상 그렇게 쉽게 빠지고 쉽게 오를 것 같았으면은 어, 처음부터 시작도 안 했겠죠. 그러니까 제 말이 무슨 말이냐면은 한번 오른 이 주가가 쉽게 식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세상에서 우리, 아, 세상이 아니라 우리나라에서 가장 자금이 크고 세력의 힘이 센 게, 그러니까 세력의 힘이 세다는 건 결국에는 이 자금이 크다는 얘기겠죠. 그 자금이 큰 세력들은 결국 정치 세력들입니다. 왜냐면은 이 유세기간 다가오면은 정치 자금부터 이런 부분들이 다 들어가기 때문에 알게 모르게 이 주가의 흐름이 반영이 많이 돼요. 특히나 주가의 흐름은 지지율로 이어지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너도 나도 할 거 없이 좀 이 주가를 크게 크게 올리는 경우가 많이 생긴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정치 테마주들은 좀 수익률이 보통은 크게 나오죠. 역대 우리 이런 정치 테마주들 보면은 많게는 천팔백 퍼센트, 이천 퍼센트 가까이도 수익이 났던 종목들이 많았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정치 테마주에 집중을 좀 해야 된다라는 건데, 사실 이 정치 테마주라는 게 애매합니다. 그렇죠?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어 그냥 이 관련된 정치인의 발언 한마디, 정치인 발언 한마디에 주가가 급등 혹은 급락으로 이어지거든요. 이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어렵기도 어렵고 어떻게 흐름 따라가야 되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 이제 요런 어 정치 테마주 때문에 주식을 시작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거든요. 사실 요게 거의 뭐 코인급으로 급등락이 많이 나와요. 어 그래서 이제 하는 건데, 자, 일단은 동신건설 지금 왜 오르고 빠지죠? 그쵸? 관련 정치인 바로 이재명 어, 당대표 때문에 그런 내용이 나오고 있는 거죠. 왜냐면은 지금 제가 왜 이게 내용이 왔다 갔다 한다 말하냐면은, 사실 이 체포동의안이라는 게 뭐죠? 국회의원 체포동의안입니다. 그러니까 국회의원은 사실 이 국회의 동의 없이는 뭘 못한다고요? 체포를 못합니다. 체포를. 그렇기 때문에 이런 특혜를 내려놓고자 원래는 이재명 당대표가 어 요거를 특권을 내려놓자라고 얘기를 꺼냈는데, 막상 체포동의안이 이제 법안 여기 안으로 이제 안건으로 올라오니까 부결을 말하더라고요.
자, 보세요. 자, 그래서 지금 논란이 되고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체포동의안 여기 나와 있죠. 체포동의안 표결, 이재명 사실상 부결 요청 나와 있죠. 그러니까 부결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말이 앞뒤가 이제 달라지니까 주가 변동성도 계속 나타나는 건데, 사실상 뭐 여기다가 명분을 갖다 붙이는 거는 결국에는 뭐 국회의원들이 할 일이기 때문에 저희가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상관할 필요는 없습니다. 물론 이제 관심 많으신 분들께서는 이게 맞다 아니다에 대한 내용들로 정말 이제 많은 생각들을 가지고 있을 것 같은데, 어, 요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뭐 찬성한다 아니다 요 부분에 대해서는 저한테 뭐 댓글이나 글로 나는 찬성한다 일 번, 어, 찬성 일 번으로 남겨주시고 이 번으로 어, 반대한다 요렇게만 남겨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요 내용을 맞춰서 그렇게 또 어, 내용을 꾸며 볼게요. 어, 요렇게 사칠구오 공일일칠 제 번호 보이시죠? 여기서 나는 어, 국회의원 체포동의안, 그러니까 국회의 허락 없이 체포가 가능하다. 법, 법을 위반했으면 체포가 가능하다에 찬성하시면 일 번이라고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나중에 어, 나는 체포동의안 반대한다라고 하시는 분은 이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다음으로 어, 제가 준비한 내용들 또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서부터 이제 어, 동신건설에 대한 어, 주가 흐름이 어떻게 진행이 될 것인지에 대해서 사실 요 증권계에서는 이미 리포트가 쏟아져 나오고 있어요. 워낙에 정치 테마주들은 흐름이 빠르게 나타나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내용이 흘러갈 것인지에 대해서 리포트가 나오고 있습니다. 결국에 이 리포트 누구 위해서 썼을까요? 그리고 누가 썼을까요? 그렇죠? 요런 정치 테마주들 리포트는 재밌게도 거의 세력의 입김이 팔, 구십 퍼센트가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돼요. 왜냐면은 결국에는 이게 동신건설이 뭐 우크라이나 수주 받아서 재건 수주 받아서 지금 올라가는 거예요? 아니잖아요. 그쵸? 그러면은 이 리포트들 누구한테 먼저 줄까? 당연히 돈 많은 사람들, 밑에서 바닥을 받쳐줄 수 있을 만한 돈 많은 세력들을, 돈 많은 사람들한테 먼저 보여주겠죠. 그래서 증권계에서도 브이아이피들한테 먼저 이 내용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요 브이아이피들은 밑에서 사서 최대한 끌고 가겠죠. 그래야지 주가도 더 많이 올릴 수 있잖아. 근데 천만 원, 이천만 원 개미한테 주면은 조금만 올라가면 판단 말이야. 그러면 주가를 올리려고 해도 받쳐주는 금액이 없으니까 밑에서 털어먹고 그냥 나가버리니까 주가를 올릴 수가 없단 말이야. 그래서, 그래서 브이아이피들한테 먼저 준다고요. 이 내용을 여러분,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먼저 보내드리려고 하거든요. 자, 그래서 보시면은 구독 종목명을 보내주시면 되는데, 제가 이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리는데도 어, 구독자 아닌 분들도 신청을 많이 주시기 때문에 제가 구독이라고 적어서 같이 보내주신 분들께 먼저 보내드릴게요. 구독했다는 표시에서 구독 그리고 동신이라고 문자로 써서 사칠구 공일이칠로 보내주시면 되고요. 아까 전에 일 번, 이 번도 따로 이렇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제가 이제 한 가지 이벤트를 더 준비했는데, 지금 테마주들 정말 이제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테마주 흐름을 어떻게 타야 되는지, 사실 뭐 지금 톡방에서, 텔레그램 톡방에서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는데, 자, 구독, 동신, 그리고 나는 톡방도 원하신다 하시면은 톡방이라고 같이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요 방, 어, 지금 보이시나요? 정치 테마주 주주 실시간 정보 공유방인데, 자, 뭐 대충 이제 내용들 보시면은 어, 뭐 이낙연, 한동훈 지금 뭐 관련주도 정말 많이 움직이죠. 그래서 거기에 관련된 종목들 요렇게 요렇게 테마주, 그리고 홍준표 관련주 뭐 등등등 해서 어, 대권에 가까운 사람들 위주로 어, 전부 다 준비를 했고, 사실 지금도 급등락 나오고 있습니다. 어, 많은 분들께서 수익 많이 보셨죠. 이번에 한동훈 관련주 노을 통해서, 왜냐하면은 이재명과 대립이 되고 있기 때문에. 어, 그래서 그 관련주들 드렸는데 진짜 수익률이 잘 나오고 있죠. 사실 그것 말고도 지금 뭐 관련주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뭐가 어떤 종목이고 이런 거 찾아보기가 힘들어요. 진짜로. 자, 보시면 이거 제가 정리한 건데, 뭐 이재명 관련주, 김동연 관련주, 경기도지사죠. 그리고 한동훈님 관련주, 원희룡님 관련주, 그리고 이낙연 관련주, 오세훈, 안철수님, 그리고 심상정, 홍정욱, 윤석열님, 전부 관련주, 홍준표, 유승민, 김진표님 관련주 너무나도 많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뭐 어떤 종목은 상한가도 갔어요. 지금 이런 식으로 정리를 싹 다 해놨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정치 테마주로 진짜 이 주식으로, 정치 테마 주식으로 진짜 수익을 많이 벌기 위해서, 저는 이, 이 시즌에 진짜 수익을 많이 보기 때문에, 그래서 같이 하고자 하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이렇게 내용들 보내드리고 있다라는 거. 어, 그래서 톡방에서 요 내용들 전부 다 말씀을 드릴 테니까, 자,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신청만 해주시면은 바로바로 도와드릴게요. 대신에 구독이라고 꼭 적어서 보내주세요. 구독자분들에게 당연히 먼저 드리는 게 맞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만 해서 어, 좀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톡방에서 여러분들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어, 많이들 신청하셔가지고 이번에 어, 이 총선의 기회가 왔는데 이 기회에서 우리가 수익을 가장 많이 보는 그런 채널과 구독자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실시간 단타 카톡방 한번 안내를 해드려 볼게요. 어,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사칠구오 공일이칠 번호로 단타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단타 카톡방 어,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최근에 이제 실시간 어, 대응할 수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아요. 특히나 급등락이 많이 나오는 그런 장세이기 때문에 어, 대부분의 분들이 이런 종목들 보면서 어, 내가 좀 잡았으면 이제 손실을 좀 회복을 할 수 있을 텐데 라고 생각하셨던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 실력 발휘 한번 해보기로 했습니다. 자, 단타 카톡방 어떻게 진행되면 되느냐면요. 자, 이렇게 어, 여러분들에게 매도 매수 할 수 있도록 안내를 드렸고, 어, 감사하게도 이제 수익 나신 분들께서 이렇게 또 어, 인증 자료 하나씩 다 남겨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안내를 드렸더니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수익이 크게 나고 계시더라. 자, 보시면은 이렇게 또 인증해 주시는 분들이 직접 어, 화면을 이렇게 찍으셔가지고 또 보내주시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감사하게도 어, 이렇게 보내주시면서 여러분들도 지금 어, 수익장, 장세, 개별 장세에서 수익 낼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많이들 들어오셔가지고 이렇게 다 같이 한번 수익도 내시고 인증샷 이렇게 한 번씩 남겨주시면 더 재밌게 이번 주식시장 어, 이겨낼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거든요. 자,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더 알려드릴게요. 사칠구오 공일이칠 번호로 단타라고 문자 신청해 주시면 제가 어, 카톡방 링크랑 링크랑 코드 번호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요 코드 번호 보내드리면은 요거 그대로 입력하시고 들어오면 되시는 거 아시죠? 자, 제가 단타방에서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많이 신청해 주셔가지고 다 같이 수익 크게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아시겠죠? 자, 다음으로는 어, 구월달 매수하면은 반드시 급등 나오는 숨겨진 대박주 하나를 또 준비했습니다. 자, 목표 수익률 백 퍼센트 이상. 그만큼 이제 수익률을 좀 크게 끌어올릴 종목이거든요. 어, 그런 종목 하나를 또 소개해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대박주라고 하면은 사실 조건이 있어요. 어, 조건이 있는데 그 중에서 어, 중요한 네 가지 조건을 좀 들고 와봤어요. 자, 일단은 저점 공략주라고 할 수가 있겠죠. 저점에서 아직까지 알려지지 않은 테마성 재료를 품고 있는, 그러니까 아직까지 히든카드를 남겨놓은 그런 종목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거기다가 플러스 뭐가 있어야 돼요? 역시나 대박이 터지려면은 세력들이 꽉 잡고 있어야겠죠, 물량들을. 그렇게 세력들의 대량 매수, 수급이 포착된 종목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지금 관련주들은 이미 급등이 시작되면서 단기 과열 종목으로 지정된 종목이 한두 종목씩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단기 과열 종목이. 그 정도로 지금 테마에 불이 붙기 시작한 그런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최근에 보시면은 자, 서남이라든지 이런 종목들 정말 많이 올랐죠. 분명히 이 히든 카드로 초전도체라는 내용이 있었고, 그로 인해서 여기서 파도를 막 그렸어요. 하지만 결국에는 바닥 찍고 쭉 올려버리죠. 한 번에 한 다섯 배, 여섯 배 정도 올렸던 것 같아요. 어, 시작하자마자부터 따지면은 한 다섯 배 정도 올랐던 걸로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중요한 거는 그겁니다. 바로 이렇게 한번 골든 크로스 이후에 이렇게 바닥을 한번 만들어가는 흐름을 준다라는 거. 그 흐름 이후에 쭉쭉쭉 치고 올라가는데 관련주들 지금 치고 올라가고 있다고. 이거랑 똑같은 패턴으로. 자, 두 번째 금양도 마찬가지입니다. 올라가다가 섰다가 올라가다가 쉬어가다가 떨어질 것처럼 보이더니 쭉 치고 간다고. 이렇게 하니까 어떻게 돼요? 못해도 세 배 이상의 수익이 나오더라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보니까 어때요? 진짜 한번 쉬어가던 흐름이 조금 나오더라도 결국에는 테마를 품고 히든카드를 품고 있는 종목들은 급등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바로 요게 이제 소개해드릴 종목의 차트인데, 뭐 저번 달부터 보셨겠지만 바닥권에 이렇게 골든크로스 이후에 내려온 상황, 그리고 현재, 현재 십에서 이십 퍼센트 수익권까지 만들면서 바닥권을 다져가고 있는 모습들. 물론 아직까지 박스권입니다. 어, 진행 경과가 조금 보여지실 텐데, 자, 요렇게 진행이 되고 있고요. 자, 저번 영상에서 보시면은 요렇게 수급을 정말로 많이 보여드렸어요. 자, 오월 달부터의 수급들 전부 다 보여드렸었죠. 자, 그러면은 지금 오월 달, 유월 달, 칠월 달 요렇게 굉장히 많은 수급들 들어왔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때 칠월부터 팔월 초까지 요렇게 많은 수급들이 들어왔었는데, 지금은 팔월 달 내내 매수가 더 들어와 버렸어. 오히려 대량 매수가 중간중간에 들어오더라고요. 그러면서 이 주가의 변동성이 이해가 되더라고. 여기 보시면은 바닥권에서 아까 보셨다시피 팔월 달 매수가 그렇게나 크게 많이 많이 들어오는데 주가가 바닥에서 머무를 수가 있겠어요? 계단식으로 찔끔찔끔 상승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 이미 관련주는 단기 과열 종목으로 급등이 세 번 이상 나왔다고요. 아시겠죠? 이러니까 대박주 대박주 하는 겁니다. 대박주들은 일단 수급이 꽉꽉 들어온다니까. 보세요. 엄청나게 들어옵니다. 이제는 연기금, 사모펀드, 기타 법인까지, 세력들, 주창고들까지 전부 다 꽉꽉 치고 들어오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다고요.
이런 종목을 잡으셔야 여러분들이 계좌가 한 번에 두 배, 세 배 이상의 수익률을 그릴 수 있는 그런 종목이 된다라는 겁니다. 아까 보셨다시피 서남, 금양 이런 종목들 내려왔다 올라가고 내려왔다 올라가고 보세요. 지금도 내려왔다가 올라가는 흐름 살짝살짝 보여주죠. 자금들 엄청 모으고 있습니다 지금. 자, 보세요. 자, 게다가 매출 일 점 사조 원인데 자산 총계 일 점 육조 원입니다. 근데 시총은 고작 삼천억밖에 되지 않는다고 나와 있잖아요. 매출액 계속 늘어나는 거. 이십삼 년도는 더 늘어날 예정이고. 보이시죠? 자산 총계. 엄청난 기업입니다. 아시겠죠? 이 정도로 지금 굉장히 무섭도록 성장을 하고 있고 현재 정책 정부와 맞닥뜨려지는 그런 흐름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저는 이 종목을 대박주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다음 테마의 대박 종목. 아시겠죠? 자, 요거 받으시는 방법 안내를 해드려야겠죠. 자, 사칠구오 공일이칠 요 번호로 여러분들 문자 대박이라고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요 대박주 바로 보내드릴게요. 요거 잡고 여러분들 요번, 어, 연말 따뜻하게 보내시라고 뜨거운 종목 하나 보내드리는 거니까 꼭 이번 달에 요 대박 종목 더 이상 올라가기 전에 잡으세요. 진짜로. 지금 뭐 제가 팔월달 말씀드리고 구월달 말씀드렸지만 벌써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그냥 가만히 놔뒀는데 벌써 그런 구간입니다. 아무런 호재도 없이 세력들 수급만으로, 순전히 수급만으로 지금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수익권대 들어왔다고. 그 말이 뭐예요? 내용 나오면은 그냥 치고 간다고. 아까 그 물량들, 그 많은 물량들 털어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쵸? 주가를 올려야지만 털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것만 기억하세요. 자, 대박이라고 보내주시면 여러분들한테 사칠구오 공일이칠로 대박이라고 보내주신 분들께 요 대박주 종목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